드디어 이제 공사가 끝났습니다. 이 방이 오늘 핵심적입니다. 이 방이 사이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촬영을 하면서 이 108동과 109동 그 아파트 사이가 바람골이에요. 이게 18층에다가. 요거 view가 되게 좋잖아요. 요거 뭐 저기 부평 넘어가는 저기 터널 있고요. 그래서 단열 50T짜리 두 벌 넣고 거기다 요거 33T 넣어가지고 이렇게 마감한 거거든요. 도배 직접 하신대요. 그래서 여기가 한번 요걸 한번 볼게요. 보면은 밑에 요거 도배 하신다니까 여기 도배 폼까지 저희가 다 싸가지고 하고, 여기 이제 볼게요. 여기 밑에 보면은 몰딩을 다 끼워버렸어요. 이 속에 아까도 뭐 폼 한 3통 정도 쌌거든요. 배가 부른 거예요. 이게 배가 싹 불렸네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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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는 왜 쌌냐? 여기는 저 오수관이 있어요. 오수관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쌌고, 그래서 요렇게까지 했는데, 와, 이거 오늘 직원 2명이 붙어서 가지고 지금 한 3시간 작업했어요. 3시간. 실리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서 회사에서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또 여기 볼게요. 자, 이제 드디어 공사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쪽에 주방창을 여기 이중창으로 했네요. 지금 여기 지금 세탁실인데, 세탁실은 여기가 18층이라 고가 높아요. 고가 높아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이쪽도 단열보드 쳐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제가 이제 그 앞으로 좀 갈게요. 자, 이제 앞으로 왔습니다. 앞에 이제 공투를 넣고요. 이렇게 공투를 넣고, 지금 여기 이쪽 창고도 엉망이었습니다. 이쪽은 내 창은 교체 안 했어요. 자, 이쪽이 이제 그 창고인데, 창고가 있는 거를 창고 문을 다 띄워버렸어요. 띄고서 제가 이제 이렇게 단열보드 쳐주니까 여기가 사이드예요. 사이드라 엄청 추워요. 그래서 이쪽에도 이렇게 넣고 밑에 타일까지 다 발라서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이제 타일 다 발라서 했고, 이 농을 못 빼요. 이 농을 못 빼다 보니까 이 농을 놓고 여기다 이보드 하나 쳐가지고 해드렸고요. 밖에 실리콘 넉넉히 찼고요. 지금 여기 밟아보면요, 이게 텅텅거려요. 이게 물이 들어와가지고 물이 막 넘친대요. 지금 밟으면 뚝뚝 소리 나요. 지금 뚝뚝 소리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했고, 그리고 빨래 건조대까지 다 마무리 졌고요. 오늘은 주제가 이 앞보다도 확장방이 주제니까요. 이따가 내가 저 확장방 완전히 마무리 지면은 그때 가서 하고요. 저기에 보면 실리콘 쭉 간 데 있죠. 이렇게 그 간 곳이 내가 그저께 공사를 했어요. 근데 이 아파트는 크랙이 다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랙도 외부에다가 실리콘 치고 내부에도 그 크랙이 가 있어서 거기서 비가 새가지고 확장방들은 순엉터리였어요. 방 가서 마무리 짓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공사 마무리 다 졌고요. 우리 내가 사모님한테 뭐 좀 한번 물어볼게요.
네네.
여기 이제 처음에 계약하실 적에 유튜브를 보셨나요?
네.
뭘 보셨나요?
유튜브 봤어요.
유튜브 보셨어요. 이 동네 지금 보면은 내가 13동도 엊그저께 해드렸고, 그 집도 갔다 오셨죠?
네.
예, 가서 보셨고, 여기 지금 사신 지 오래되셨죠, 여기요?
네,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이 방이 어떻게 추웠나요?
겨울철 되면은 벽이 그냥 차고 바람도 많이 불고 결로도 많이 생겨가지고 벽이 물이 줄줄줄 흐르고 예, 그래서 그 결로 때문에 벽이 구멍이 났었어요.
네. 예. 아, 예, 예. 아, 구멍이 났죠. 예, 예. 아침에 보니까 벽이 다, 석고가 다 삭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도 미리 뜯어 놓으셨더라고, 보니까.
네.
석고가 다 삭아가지고. 이게 찬 공기가 만나서 냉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 석고가 다 삭는 거예요. 근데 석고가, 이 천장도 석고거든요.
네.
근데 이게 뭐냐면 그 흙과 종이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습하거나 건조하거나 이게 세월이 오래 가다 보면 그렇고, 이 아파트는 아까 뜯어보니까 속에 크랙이 가 있더라고요.
음,
크랙이 가 있는데 밖에도 크랙이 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밖에 나가서 한번 멀리서 사진 한번 찍어보면 여기 실리콘 다 발랐을 거예요.
네네. 네, 밖에서 봤는데 기역자로 꺾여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층 같으면 아파트 주민들이 관리소에 신고를 해요.
음, 음.
보기 싫다고. 근데 여기 18층이라 누가 신고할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건 우리는 실리콘은 과잉 시공이거든요. 그게요. 결론은. 그래서 여기 지금 108동과 109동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요 사이가 바람골이거든. 많이 불어서 이 문을 아까 아버님이 얘기했는데 이 문 열면은 시베리아라고 그러더라고.
예. 예, 맞바람, 맞바람.
예.
여름에도 에어컨 잘 안 틀어도 될 정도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지금 다른 데 주방도 보고 지금 앞베란다도 보고 앞에 창고도 창고 문을 뜯는 게 더 좋아요.
네.
그래서 다 뜯었고 개방감 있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뭐 놓고 쓰세요. 그러면 숨을 쉬니까 이게 숨을 쉬니.
네. 옛날에는 창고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냥 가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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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도배 직접 하신다며요.
네.
예, 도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폼을 다 싸놨어요.
<laughs> 네네.
그냥 칼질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면 되고요. 뭐 싼 거 있다고 해서 하시지 말고 이 돈을 좀 투자하더라도 제대로 돼서 오래오래 쓰는 게 좋겠죠.
네.
여기 이제 방충망이 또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데, 이 방충망은 여기 뭐 자석 붙어 있는 걸 얘기 설명 들으셨죠?
네.
예, 그러면 제가 잠깐 설명 좀 잠깐 드릴게요. 자석이 있어서 얘가 여기 보강대가 있으니까 딱 달라붙으니까 모기가 있어도 예를 들어서 벌레가 들어올 수 없는 구조.
네. 네, 빈틈이 없이 그런 것 같아요.
빈틈이 없지요. 예, 예. 그리고 얘는 그 에메랄드 블루라고 해가지고 이건 에메랄드 블루거든요. 이 그린 노이 색깔에 같이 맞춘 거예요.
네네.
저희네가 이 특허를 내서 맞춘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다 캡을 두 개 끼웠는데, 요거는 안 그러면은 이렇게 다치면 일반 방충망들은 소리가 나요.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바람이 불면은.
바람 많이 불면 소리 나더라고요.
예, 그렇죠. 나죠. 근데 저희네 사실은 방충망 딱 해놓고 나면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요거 방충망도 보고 이렇게 또 마음에 드시고, 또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집, 예를 들어 앞베란다 할지 뒷베란다 할지 이렇게 해서 저희네가 방충망까지 넣어드렸으니까 하여튼 잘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